다 뵀잖아요.
그래서 또 뭐요?
부모님들 서로 멤버들 부모님들을 한번.
어, 배기만 했나요? 얘들아, 춤 한번 춰주면 안 되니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밤비 어머니께서 또 먼저 또 예.
아이 보여줘. 그 어머니.
에이, 부끄러워하지 말고 니네 프로잖아 이렇게 하셔가지고 갑자기 부모님들 앞에서 그 초등학생들 그 앞 장기자랑 <laughs> 장기자랑 바이브로 갑자기 저희가 앞에서 아 그래서 음악을 틀려고 하는데 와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, 맞아. 맞아요, 맞아. <laughs> 와. 네, 맞아요. 아, 식은땀이 나가지고 진짜.
네, 저 식은땀, 저도 다 식은땀, 저 시- 귀랑 뒤, 등목이랑 볼이랑 다 빨개진 거 그날 저만 빨개 다 빨개진 거 같은데 제가 소름이 돋아가지고 어.
<laughs> 저는 등에 완전 땀 났어요. 네. 밤비 형도 막 눈 죽을라 하더라고요.
<laughs>
아, 막 오, 막 이러면서 끝나고 집 가서 바로 집 가던데요.
그래서 네.
아, 나, 난 좀 쉬어야 되겠다 이러던데요. <laughs>
그러고 밤비 마지막에 한 말이 있습니다. 아 이거 이거 그 혹시 부모님 부모님들 중에서 어느 누가 먼저 빨리 해보려고 한 거냐?
아, 맞아.
근데 갑자기 다들 이렇게 어? 어? 이러고서 갑자기 그래 우리 엄마겠지. 딱 이러더라고. 우리 엄마야.
<laughs>
<laughs>